그래서 빠르게 저의 사업 동반 파트너인 챗GPT와 FAM이라는 나만의 퍼스널 브랜딩, 그 다음에 그러한 중요한 컨셉을 가지고 챗GPT를 활용해서 굉장히 빠르게 컨텐츠를 자동으로 생성하고, 그 다음에 제가 마지막 회사에 어디 있었다고 했죠? 우리나라 넘버원인 SEO 전문회사에서 컨설팅을 하는 그러한 총괄 디렉터로서 3년 동안 진짜 완전히 실무자 레벨까지 제가 드립해서 제 걸로, 완전히 제 걸로 할 수 있었던 검색 엔진 최적화 기법을 적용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시작하면서부터 고객들이 스스로 걸어 들어올 수 있는 자연유입을 만들어줄 수 있다면 이거는 어느 누구도 바로 시작하면서 사업에 성공할 수 있겠는데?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사업에 실패한다라는 건 말이 안 되는데? 라는 확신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인공지능 개발자 출신의 마케팅 총괄 본부장이라는 나만의 융합된 경험을 퇴사 후 자기 사업을 하고 싶은 나의 친구들, 나의 동료들, 그 다음에 여전히 조직을 떠나서도 슈퍼 개인을 되고 싶은 꿈꾸는 그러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공하기로 결심을 했어요. 여러분들 박수 한번 쳐주지 않으시겠어요? <laughs> 네, 저는 진짜 가슴에 웅장함을 느꼈거든요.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내 가치로 인생의 주인공이 되다. 나 스스로 나의 퍼스널 브랜딩, 나의 고유한 가치를 깔끔하게 정리하고 챗GPT의 미친 생산성으로 컨텐츠를 만들고 이걸 통해서 옛날에 2018년에 만들었다가 포기했던 유튜브 채널을 다시 운영하면서 그 다음에 구글의 모든 검색 트래픽을 정말 완전히 흡수하는 최고의 컨텐츠 플랫폼인 워드프레스 블로그로 여러분들이 굉장히 쉽게 자연유입 트래픽을 만들어가게 한다면, 그래서 광고비 한 푼도 지불하지 않고 사업 시작부터 고객들이 몰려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어줄 수만 있다면 이거는 정말 여러분이 세상의 하나의 주인공이 돼서 여러분의 온라인 부동산을 가지고 사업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를 통해서 제가 대기업에서 임원 연봉을 받던 수익을 창업하는 첫날부터 바로 달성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그걸 했는지 오늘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런 이제 다양하게 묶어서 저의 퍼스널 브랜딩과 여러분의 미래의 컨텐츠 발행을 자동화하는 부분과 그다음에 자연유입이 들어오는데 저의 그동안의 직장에서의 200명이 넘는 마케팅 직원들을 one-on-one으로 브랜딩 코칭했던 게 저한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강의 제목이 하찮게 생각했던 직장인 경험을 여러분의 미래 수익으로 만들다는 그 말이, 저는 그 아이들의 코칭을 해주면서 이게 제 비즈니스 모델이 될지는 꿈에도 몰랐거든요. 그냥 마케팅 총괄 임원을 하면서 저희 직원들에게 하는 리더십으로 생각했지 이게 저의 사업 아이템이 될지 몰랐던 거죠. 근데 제가 그때 10년이 넘도록 코칭을 통해서 직원들의 brand name을 지어줬던 것이 저의 지금 굉장히 중요한 하나의 자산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바로 사업을 시작하자마자 저의 이제 팬덤 퍼널의 퍼스널 브랜딩 부트캠프 1기, 2기를 진행하면서 점점 더 많은 성공 사례가 쌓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왼쪽은 제가 2014년에 저의 퍼스널 브랜딩 코칭을 저희 자녀들에게 적용한 거를 책으로 냈었고요. 엄마의 꿈이 아이 인생을 결정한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꿈을 꾸라고 하지 말고 여러분이 꿈을 꾸세요 라는 내용. 그래서 아이들한테는 여러분의 리더십으로 코칭해 주세요 라는 내용이었고요.
오른쪽에 101이라는 책은 HR 전문가로 유명한 백종화 코치님이라고 계시거든요. 그분이 101이라는 책을 내시면서 여기 제가 마지막 직장에서 상무로 있을 때 저의 이제 직원들의 코칭 노하우를 책에서 인용한 사례입니다.